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전 영상을 안 올려서 지금 빨리 한번 올려드릴게요. 보면은 세트 작업이에요. 근데 개수가 어떤 건 6개고 어떤 거는 9개까지 있어요. 작은 것들은 9개 가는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큰 거 들어있는 거는 뭐 적은 것도 있고, 뭐 6개짜리도 있고 9개짜리도 있으니까 하나하나씩 세트 작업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보면은 580번부터 보여드릴게요. 580번. 제가 앉아서 하느라고 자리가 없는데 아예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해야겠다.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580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580번. 자, 요거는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요거 사이즈가 9cm 가까이 되네요. 이렇게 9cm 가까이 되는 애 하나, 요런 아이죠. 자, 요런 아이 하나. 그 다음에 이건 한 4, 5cm 되는, 4cm, 5cm 되는 2두짜리 이렇게 금 이쪽에 들었고요. 요거는 거의 완벽하게 들었네요. 여기도 뭐 금 잘 들었네요. 양쪽으로 잘 든 아이 하나. 이거는 초보자분들 추천드려요. 초보자분들 한번 해보시라고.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은 제가 보기엔 오늘 영상에 있는 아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8cm. 금도 잘 들었고요. 8cm나 되는 아이가 하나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8cm나 되는 마리아금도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한 8cm 돼 보이네요. 7, 8cm 되는 아이 똑같이 약간 물을 덜 먹고 있는데 물 먹기 시작하면 또 예뻐지겠죠? 자, 지금 이렇게 많으니까 뭐 커팅 해볼 애들은 커팅 해보고, 크게 키우실 거는 크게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 요거는 반치기짜리 하나. 자, 이거 보면 엘콘 같기도 하고. 자, 요런 아이 이름 다 써서 보내드릴게요. 자, 얘는 엘콘 같기도 하네요. 요런 아이 하나. 그 다음에 요거 2두로 돼 있는데 사이즈는 7cm 정도 되는데 7cm 조금 안 될 수도 있고, 그런데 요렇게 여기에 살짝 녹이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금이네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세트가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6개 세트네요. 왜냐면 얘가 엄청 크고 좋아요.
자, 아우 무거워라. 흙도 있겠지만, 자, 요거 보면은 크기가 정말 크고 얘는 바로 커팅도 가능해요. 금이 너무 잘 들었고 사이즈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아까 9cm라고 했나요? 9cm였던 것 같은데 9cm네요. 자, 요렇게 좋은 아이 세트로 딱 맞춰가지고 6개 가격이 10만원입니다. 가격은 다 10만원이에요. 580번 10만원입니다. 10만원. 10만원에 한번 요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세트 작업 10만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들 가면은 얼른 구매하셔야겠죠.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기존에 갖고 계셔도 엊그저께 영상에 올라간 아이들 세트 제가 더 못 만들어 드렸는데 완판됐어요. 그 정도로 세트 작업은 잘 나가니까 요렇게 세트 좋게 작업돼 있을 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580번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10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580번 10만원. 다음은 581번. 요것도 한번 볼까요? 자, 요것도 와, 요거는 사이즈가 왜 이렇게 좋아? 좀 반치기짜리도 있긴 있는데 사이즈가 엄청 좋네요. 8cm. 자, 이거 바로 커팅 가능할 정도의 층수 좋고요. 금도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금도 잘 들었죠. 와, 이렇게 예쁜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581번에 또 다른 아이. 사이즈는 9cm 좀 넘어가요. 근데 이쪽에 살짝 녹이 있어요. 하지만 이쪽에는 금 잘 들었네요. 요런 아이로 번식해 보시는 거예요. 사이즈도 좋아갖고 요렇게 요런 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아이, 이 아이 입장이 좀 돌았지만 앞전 아이랑 비슷하네요. 자, 사이즈는 9cm 정도 되고 요렇게 예쁜 아이죠. 금도 잘 들었어요. 근데 이쪽에 살짝 녹이 있는데 요런 아이는 키우시다가 커팅 하셔가지고 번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이 너무 잘 들어가지고 요런 아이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철화, 와, 이거는 조그만하지만 작아요. 한 4cm 정도 돼 보여요. 4.5cm? 4cm? 4cm, 딱 4cm 나오네요. 자, 요렇게. 근데 요쪽 이렇게 세로로 재면은, 지금 보이는 세로로 재면은 한 5cm, 6cm 나올 것 같은데, 자, 철화 엮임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잘 들었고 금도 잘 들었어요. 요런 아이 마리아금 철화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마리아금 쌩얼인데 얘도 약간 돌았어요. 근데 사이즈가 이번 거는 엄청 크네요. 맨 앞에 거부터 시작해갖고 뒤에 거까지. 자, 이것도 9cm는 돼 보이는데 9cm 아니다, 8.5cm. 자, 8.5cm 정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9cm네요.
9cm짜리 하나. 요것도 잎장이 살짝 돌긴 했는데 전체적으로 잘 나오고 금도 좀 잘 들었네요. 이쪽에 살짝 녹이 있긴 한데 이런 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 번식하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이거는 번식하실 분 좀 추천드려요. 요 세 개는 번식하시고, 요거 두 개는 키우시고, 요렇게 두 개는 키우시고, 이렇게 세 개는 번식하시고, 요것도 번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층수 좋기 때문에 금 나왔기 때문에 얘도 커팅하면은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얘네 다. 그래갖고 이게 세트가 어떤 거는 7개고 어떤 건 6개예요. 근데 이유가 다 있어요. 어떤 거는 저기 금이 되게 잘 드는 애 6개 들어가는 거고, 어떤 애는 뭐 크기가 조금 작아갖고 9개 들어가고 막 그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581번이고요. 가격은 똑같이 10만원이에요. 오늘 세트는 전부 다 10만원에 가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582번이고요. 이것도 사이즈가 한 8cm 나올 것 같은데, 아이고 반대로 쟀다. 8cm 정도 나올 것 같은데 9cm 나오겠다. 이것도 9cm 그냥 나오네요. 아이고 좀. 자, 이렇게 재면 9cm 나오죠. 9cm 나오고, 요렇게 금 잘 든 아이입니다. 얘는 완벽하게 금이 잘 들었어요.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9cm짜리 이렇게 건강한 마리아금 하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반칙이네요. 예, 반은 요쪽은 약간 금이 덜 들었고, 요쪽만 좀 잘 덜 들었고, 요쪽이랑 요쪽에는 금 어느 정도 다 들었어요. 요렇게 요것도 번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사이즈는 7.5. 이건 마리아금이에요. 마리아금. 자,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하나. 또 요거. 자, 이거 금 잘 들었죠? 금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잘 들었습니다. 얘는 녹이 거의 없습니다. 없네요. 요쪽에 살짝 요 녹줄 요거 빼고는 다 금이에요. 펄감으로 되어 있는 금이라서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요 아이도. 자, 사이즈는 8cm, 8cm짜리 이렇게 커다란 아이 하나 들어가요. 자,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예쁜 아이. 얘도 한 8cm 돼 보이는 아이인데, 자, 7, 8cm 돼 보이는데 요것도 금 잘 들었네요. 요런 아이 하나 들어가고요. 이거는 또 요렇게 작은 아이가 들어가요. 예쁘네요. 자, 요것도 작은 아이 하나, 금 잘 든 아이. 이렇게 전부 다 뿌리 있어요. 뿌리 있고 흙이랑 분 나갑니다. 자, 흙이랑 분 나가니까 거기다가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2두짜리예요. 여기 1두, 2두, 2두죠. 보면은 금도 잘 들었고요. 전체적으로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해갖고 요거는 몇 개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인데 요거는 번식해 보시고, 요거 3개는 키우시다가 번식해 보실 분들은 번식해 볼 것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고, 얘네들은 좀 더 키우시고, 얘는 2두니까 커팅 하셔도 될 것 같고, 그쵸? 그렇게 해서 키워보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7개입니다. 582번은 7개 세트에 가격은 10만원, 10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582번, 다음은 583번 보여드릴게요. 와, 이거는 뭐예요? 왜 이렇게 커? 이거는 바로 커팅이다. 자, 이거는 커팅 위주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마리아금인데 전부 다 마리아금이에요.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 대부분 다 마리아금입니다. 자, 이거는 사이즈가 13cm 넘어가요. 13.5까지도 나와요. 요렇게 큰 아이인데 얘는 금이 이렇게 이쪽에만. 이거는 번식해 보시는 용도. 자, 얘도 똑같이 금이 이쪽에만 들었어요. 사이즈는 와, 진짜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12cm 조금 안 나온다. 11.5cm라고 할게요. 자, 요렇게 여기 금 들어있으니까 얘도 커팅하다 보면은 또 나와요. 얘네 다 마리아금 그쪽에서 나온 애들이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는 마리아금 잘 들었습니다. 자, 사이즈는 한 7cm? 7.5cm 나오네요. 7.5cm. 요렇게 잘 든 아이. 금 잘 들었습니다. 요렇게 잘 든 아이니까 요런 아이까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아이. 요 아이도 비슷해요. 사이즈는 비슷할 것 같고 요쪽에 살짝 녹이 있는데 나머지는 다 금 잘 들었어요. 이 아이는 그냥 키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키우다 보면 또 금 발색도 더 진해질 거고 요런 아이도 예쁘게 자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충분히 모양도 예쁘고 금도 어느 정도 잘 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 아이예요. 예쁘죠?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고, 다음은 요 아이 마리아금인데, 자, 요런 철화도 하나 들어있고, 여기는 2두짜리, 여기는 철화로 돼 있고, 이쪽은 아직까지는 쌩얼의 얼굴. 근데 여기 약간 녹이 있는데 반대쪽은 거의 다 잘 들어왔어요. 요 한 입장 빼고는 전부 다 잘 들어왔으니까 요렇게 해보셔도 될 것 같은데, 이게 사이즈가, 아니 개수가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 아이는 7개입니다. 얘네는 커다란 아이 2개 들어가고요. 분도 그만큼 큰 거 드려야겠죠? 커다란 아이 하나, 둘 들어가고, 어느 정도 중간급 사이즈 되는 애 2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 3개 들어가고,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요것도 583번이고 가격은 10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와, 이거 10만원에 드리면 어떤 구성이든지 제가 저희 이모랑 잘 맞췄으니까 만족하실 거예요. 어느 세트를 하시든 나쁘지 않아요. 개수는 조금씩 다르고 크기도 조금씩 다른데 저희가 어느 정도 구성을 다 맞췄기 때문에 구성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584번 중간급 사이즈. 자, 584번이고 요거는 중간급 사이즈. 사이즈가 얼마나 되냐면 9.5cm까지 9.5cm 나오네요. 요런 아이, 요 아이는 사이즈가 좋네요. 금도 잘 들었고요. 요렇게 어느 정도 잘 들었고, 워낙 건강한 애들이니까 가정에서 키우셔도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이 받으셔도 잘 키우실 수 있어요. 7.5cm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정말 예쁘죠? 자, 요쪽에 입장은 맨 아랫 입장이 돌아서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반치기. 요쪽에는 조금 그렇고, 요쪽에는 금이 잘 들었네요, 전체적으로. 자, 요렇게 생긴 아이 하나. 자, 다음은 요렇게 요것도 반치기. 위에는 금 잘 들었고요. 아래는 요렇게 녹이네요. 요런 아이로 번식하시는 거예요. 자, 녹이 이렇게 있어도 커팅을 하면은 또 요쪽 부분에서는 특히나 요쪽 부분에서는 또 금이 제대로 복륜으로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아이 해보시면 되고, 벌써 4개네요. 자, 여기는 금 잘 든 아이 하나, 마리아금 한 7cm, 8cm 돼 보여요. 여기 잎꽂이가 하나 있네요. 자, 잎꽂이 이거 서비스입니다. <laughs> 뿌리도 났네. 자, 8.5cm. 와, 이거 사이즈 기네. 자, 요런 아이 하나. 요것도 철화로 약간 진행될 것 같은데, 이렇게 진행되는 철화는 또 예뻐요, 엄청. 그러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7.5cm고요. 자, 요 아이도 7.5cm짜리 하나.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금 철화죠. 자, 와, 이건 군더더기 없다. 자, 애가 군더더기 없이 생겼어요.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철화 엮임 좋고 금도 잘 들었고, 이쪽 반대쪽 여기도 아이고 물렀네. 아, 물른 게 아니라 저기 입장 이건 떼도 될 것 같아요. 하엽 지고 있었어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거는 세트가 7개, 얘도 7개네요. 7개 세트인데 가격은 584번이고, 이름표 어디 갔어? 584번이고 가격은 똑같이 10만원입니다. 10만원에 한번 드려볼 테니까 집에서 요런 아이 받으셔가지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잘 된 아이들입니다. 자, 요런 아이. 자, 그리고 중간에 제가 저기 우리 키핑 매니아 분이 커팅이랑 뭐 판매 이런 걸 배우고 싶으셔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커팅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커팅을 할 때 낚싯줄에 제일 가는 편이에요.
예, 예.
저는 쌩얼이나 이런 거는 이런 낚싯줄로 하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
네.
칼을 넣어보면 어떻게 하면 훅 아랫면이 너무 없고 이럴 수가 있는데 이 낚싯줄은 내가 커팅하고 싶은 부위에다 넣으면 되는 거니라 그거 안 해도 돼요.
예, 맞아요. 네. 네.
자, 제가 여기 네임펜 좀 줘보실래요? 처음에 잘 모르시면,
이거는 유성인데.
자, 저는 자, 모르시면 이렇게
음.
예.
표시를 음.
표시를 한 다음에 저는 요거 입장은 남기고 싶은 거예요.
음.
예.
그러면 그 밑에다가 싹 집어넣어요.
음.
넣고, 자, 왼손은 지시고 오른손을 살짝, 왜냐면 후시딘 연고나 마데카솔 연고를 발랐기 때문에 미끄덩해지게 당겨질 거라고요.
음. 미끄러워.
예.
음.
그러면 오른쪽을 싹 당기면 왼쪽이 끌려가는 느낌이 나요.
예.
음.
그러면 자, 싹 넣어서 두 개를
아,
아.
이렇게 잘라요.
예, 예. 아우, 잘 나왔네.
그리고 여기 지금 물을 줬기 때문에 물이 있잖아요.
음.
예.
예. 휴지가 있어.
아,
화장지.
이거 안 돼.
단면 너무 잘 나왔다.
자, 이렇게. 커팅을 하는 목적은 자구 번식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예.
예를 들어서 밑에를 한 층을 남겨놓고 커팅을 하면 자구가 한 층에서 하나씩밖에 안 들릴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이거는 제가 지금 3층을 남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 달리고 이 잎장 사이에서도 한번 달리고, 이 밑에 층수가 많을수록
아, 예. 예, 예.
많이 나죠?
자구는 많이 달리는데, 또 어떤 분들은 밑에 층수 많이 남기려고 위를 조금 남기고 커팅을
예. 음.
음.
하면 위가 우르르게
어, 풀려가지고.
예, 예.
풀려버리는 경우가 있으니까 적당히 밑과
예.
이거를,
위가 적당할 때,
예.
음,
그리고 여기에 물을 주고 나서 어느 정도 수분을, 지금은 장마철이다 보니까 수분이 있잖아요.
예.
음,
그럴 경우는 여기를 화장지로 꼭 누르면 화장지에 물이 쓱 스며드는 느낌이 나요.
닦고, 음,
예.
어,
그러면 조금 목대에 있는 물을, 적죠.
그리고, 음,
이렇게 빨아 당긴 다음에 물기를 뺀 다음에 마데카솔 발라주시고, 네, 그 다음에 여기,
너무 낫네. 그래서 루틴 안 해도 돼요, 여기?
네, 그냥 저는 마데카솔. 자, 요렇게 하고, 자, 요렇게 뒤집어서 3일
음, 바구니가,
예.
정도 말리신 다음에 여기가 바싹 말라요.
예.
그러면 골드 산야초나 또는 에스라이트를 구매를 하셔서 놓으시면 돼.
예.
음,
요렇게 올려 놓으시고, 예를 들어서 이게 뒤집어서
예.
너무 작다.
어떤 이렇게 놓으면 이 바닥에 있는 면이
다니까,
아,
지금은 습하니까 올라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높이가 있게끔 요렇게 놓으시고,
예, 예, 예.
음,
예.
자, 그러시고,
우리 항상,
자, 또 하나 해볼게요.
예, 예, 예.
요거는 층수가 이거 같이 많지 않아요.
예.
그러면 요렇게, 자, 바르시고, 자, 어디 정도를 남기시는지 한번 찍어 보실래요? 아버님이?
자, 됐죠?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 색칠한 밑면에다가 싹 이 낚싯줄을 넣는 거예요, 이렇게.
예, 예,
낚싯줄은 필요하시면 우산다육이나 안산다육에다가 좀 보내달라고 하시면 저희 형부가 낚시를 좋아하시다 보니까 낚싯줄은 무제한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어요.
예, 아, 아, 아,
우리 형부가. 자, 왼손은 가만히 계시고 오른손을 싹 당겨 보시면 이렇게 싹, 예.
예, 예,
근데 어느 정도 당기다 보면 탁 막히는 느낌이 나요.
예, 예,
그러면은 어느 정도 다 들어간 거예요.
예,
그러면 요걸 가지고 싹 하고 양손에 힘을 딱 주고 하나, 둘, 셋, 탁.
아, 예,
그러면 요렇게 됩니다.
예,
네, 요렇게. 자, 화장지를 꾹 눌러요. 꾹 누르면 싹 물이 스며드는 느낌이 나죠?
예,
어? 자, 그 다음에 마데카솔. 아버님은 자르시고 어머님은 마데카솔 바르시고. 아, 이것도 상처 난 부위잖아요.
예,
독이 안, 균이 안 들어가게끔 그냥 조금 바르셔서 그냥 톡톡톡 쳐주세요.
아,
이렇게 문지르시는 것보다는 그냥 톡톡톡 쳐주고, 자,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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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제가 아니요, 제가 발라 보겠습니다.
예, 하나 더.
한번 잘라 보시죠. 요거 한번 해보세요. 요거 저쪽에 가셔서.
예,
자, 제가 보조해 드리겠습니다.
네.
영광이에요, 영광.
이거라고 그러셨죠?
아이고.
층이 안 맞지 않아요?
응?
조금 틀린들 뭐 어때요?
이거,
네, 됐어요.
아니, 근데
이거?
됐어요. 예, 됐어요.
아니.
이거까지?
아, 아니요, 그런 미칭이 너무 없어요. 네, 됐어요.
응.
이것도 요거 위로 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요건 아니고.
자, 마데카솔 더 발라요. 아니, 급하게 하지 마시고. 예, 예.
말리나게.
거기서부터 쑥, 아니, 요렇게. 자, 손에다 바르시고, 자, 거기를 대시고, 요 손을 여기다 갖다 대세요.
아,
자, 속에서 싹 내려가게. 너무 힘주지 마시고, 마데카솔을 다 밑으로 내리는 게 아니라 그 발라서 내려와야지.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예.
됐다.
자, 예. 자, 네, 여기, 여기, 여기. 자, 예, 예.
아니, 그 안 내려가도 될 것 같은데?
예. 내려가 봐.
이 정도?
예.
이 정도?
반대로 어색하게 한 다음에, 자, 왼손은 가만히 아니, 괜찮아.
요거는 이쪽으로 가요.
아니, 아니, 왼손은 가만히 계시고 오른손을 살짝, 아니, 이게 이렇게 말리잖아요. 자, 이렇게 말고 살짝 당겨보세요. 살짝. 미그득 당겨오는 느낌 나죠? 자, 당기는 느낌 나죠?
예. 예.
자, 자, 나죠? 자, 다시 또 감어. 예.
어?
잘라졌네?
오!
이야, 예술적으로 나보다 더 자르셨다.
뭐 잘린지도 몰랐네.
이야, 자른지도 모르고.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자르죠?
그렇게 처음에 힘을 너무 주셨네.
아,
<laughs> 잘하셨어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게 지금 서툴러서 그러신 거, 긴장하셔서 그런데 딱 쥐고 살짝, 너무 빨리 당기면 기스가 나니까 살짝 당기다가 양쪽에 낚싯줄이 부딪히는 느낌이 날 때 그때 확 이렇게 마데카솔 제가 발라드릴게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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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예. 예, 알았, 예. 네, 알겠습니다. 예.
넌 영광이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요렇게 하시고,
<laughs>
네.
요게 커팅한 거를 우리가 기억을 하자면, 아, 내가 언제쯤 해서 얼마 정도만큼의 일기를 쓰자면
예. 음, 예.
예.
언제쯤 커팅을 해서 얼만큼 새끼가 나는가를 보면 오늘이 7월 며칠이죠?
어, 8일.
네, 8일이라고 다들 써놓는 게
8일.
음, 음,
이거예요.
아, 예.
그래서 저것도 7월 8일이라고 써놓으면 어느 정도 기간에, 아, 내가 10일 만에 나는구나, 이거 감을 잡을 수
아, 맞아, 맞아. 이렇게 쳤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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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있어요. 이렇게 하시고, 요게 이제 한 3, 4일 정도 돼서 요게 요렇게 마르면, 요것도 한 일주일 마르면
알겠습니다.
예.
털어주세요.
아, 털지.
요 안에서 까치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아,
아,
그 하우스에 까치가 있어서 까치가 생기는 게 아니라 요게 자구들이 바글바글 달다 보면 그 안에 물이 못 들어가고 건조하고
자세히,
음, 음, 음.
이러다 보니까 안에 까치가 생겨요. 그래서 좀 털어주는 게 좋아요.
털어서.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
예. 예, 요거요?
예.
예.
자, 다시 판매 영상으로 왔어요. 자, 이제 2세트 남았는데 7세트밖에 없어서 요거는 개수가 8개네요. 8개. 사이즈가 작은 아이들이 좀 있어서 요거는 지금 사이즈 보면은 금 잘 들었죠? 요거는 몇 개냐면, 아니 몇 개냐, 몇 센치냐면 사이즈 작은 거 있는 것도 좋아요. 아이 뭐 방법이야 뭐 여러 개니까. 9cm 넘네요. 9cm 넘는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자 안에 있고요. 속립장도 잘 나오고 있고 금도 잘 들었고 전체적으로 예쁘게 생겨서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죠? 요런 아이. 그리고 이거는 한 5cm 되는 아이 하나. 자, 작지만 금 너무 잘 들었죠? 자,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녹 없이 이 아이는 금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다음은 요거는 한 6cm, 7cm 돼 보이는데 이쪽에 살짝 녹이 있는데 나머지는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까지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잘 들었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고, 자, 요것도 약간은 녹이 들어있어요. 자, 요렇게 녹 들어있는데 이쪽에는 금 잘 들었고, 요 아이는 키우시다가 나중에 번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예쁘게 생겼으니까 요런 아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요런 아이. 그 다음은 요런 아이. 야, 이거 금 잘 들었네요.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얘도. 작지만 정말 작지는 않다. 어느 정도 사이즈 되죠. 한 7cm 될 것 같은데, 7.5cm. 자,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7.5cm 짜리. 금 너무 잘 들었고 예쁘게 생겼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7.5cm 나오는 아이. 자, 요런 아이 하나. 그리고 마리아금 철화. 요거는 약간 안에서 이렇게 분리가 돼 있네요. 자, 보이시죠? 가운데 구멍. 자, 신기하네. 자, 나중에 여기서 커팅 하셔도 될 것 같고, 철화 엮임 엄청 좋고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금도 잘 들었고 어디 하나 모난 데 없이. 자, 요 두 개는 금은 들어있지만 번식용으로. 자, 요렇게 금은 들어있지만 번식용으로. 자, 작은 사이즈 이렇게 하셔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크다 보면은 또 엄청 커지면은 또 개수가 그만큼 많은 거니까 요런 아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금도 잘 들었고요. 이쪽에 두 개 너무 잘 들었고, 세 개 잘 들었고, 요거 네 개 잘 들었고, 나머지 요거까지 다섯 개까지 잘 들었네. 요렇게는 금이 잘 들었고요. 여기는 약간 금이 좀 부족해서 번식용으로 하셔도 되고, 요렇게 다섯 개가 좋은 거예요. 자, 요런 아이 키우시다가 번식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아이 585번 10만원입니다. 자, 마지막 586번. 요 아이는 제가 알기로는 <gasps> 얘는 10개 들어있네요. 앞전 아이 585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면 얘는 10개, 작은 사이즈 10개. 이 아이는 여기 보면은 요 금 잘 든 아이, 이거는 한 6, 7cm 되는 아이, 요렇게 금 잘 든 아이 하나 있고요. 어우, 금 잘 들었네요. 금이 전체적으로 잘 들었어요. 자, 요런 아이. 자, 다음은 요런 아이. 얘도 금 잘 들었습니다. 이쪽에 살짝 녹이 있고, 두 입장 빼고는 나머지는 금 잘 들었고요. 자, 요거는 금 정말 잘 들었습니다. 자, 이게 영상 속에서는 녹으로 보일지 몰라도 제가 금 잘 들었다고 하는 거는 진짜 잘 들었어요. 자, 이게 어떻게 보여드려야지. 자, 이거 이 무진옥 아니고 이쪽에만 요 입장만 살짝 그렇고 나머지는 금 잘 들었습니다. 요런 아이. 그 다음에 자, 요것도 금 잘 든 아이. 자, 약간 영상에서는 무진옥처럼 생겼네요. 무진옥 아닙니다. 이거 금 잘 들었습니다. 자, 요런 아이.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금 잘 든 아이, 요렇게 있고, 여기가 이제 살짝 무진옥.
자, 색감이 완전 다르죠? 요거. 자, 이게 무지녹입니다. 무지. 금무지 같이 생긴 아이 요렇게 하나. 여기는 금 반틈은 들었는데 요쪽은 조금 덜 들었네요. 안 들었네요. 요렇게 요런 아이. 그 다음에 요쪽도 금이 든 아이가 있고 요쪽에는 안 든 아이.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2두짜리. 여기는 금 잘 들었고 어느 정도 들었고요. 요쪽에는 좀 부족하네요. 요런 아이. 자, 요거는 무지. 자, 금무지. 이렇게 해갖고 얘는 10개입니다. 작은 사이즈 10개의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에 한번 드려볼게요. 자, 저렴하게 드리니까 요런 아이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예쁘게 생겼고, 어떤 아이를 하시든지 다 괜찮으니까 요렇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전부 다 10만원이고요. 원하시는 세트로 연락 주시면 판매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여기까지, 일단은 오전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